전혀 다르네요. 잘하세요. 오늘 몇분 버텨? 몇 아이미 망쳐서 할 수가 없어요 사실 혜린이가 망친 걸 제가 좀 보고 싶어진 거긴 해. 이새 많아 이거. 어? 이거 토마토를 먹는 듀혜린 TV인데 혹시 촬영 가능하실까요? 나는 토마토 안 먹는 이수절인데. 네, 토마토 TV가. 아아사고가났습니다 아! <laughs> 그거 아니야? 제주도 가기 전에 스피노. 프 <laughs> 스피노? 프 <laughs> 어. 끝나고 나는 건데 그건. 오늘은 수정이의 생일 전야제 와~~ 축하해! 아, 축하해, 로이난이 축하를 받고 한 3일 뒤에 새로 태어날 거야. 얼마나 더? 너 새롭게 태어날 거야? 나 2월 2일 생이니까 괜찮지. 우리는 오! 이! 슈! 스! 네. 빨리 가. 나좀 책...